잃었던 입맛 돋구고 소홀했던 건강 챙기고 싶다면 채식 요리에 주목하라. 사각사각 씹히는 깔끔한 자연의 맛. 입과 몸 동시에 만족시키는 신선한 야채의 매력. 과연 프랑스 사람들은 야채로 어떤 음식을 만들까? 프랑스의 싱싱한 채식 요리 속으로 떠나보자. 프랑스 정치 경제의 중심이자 세계 문화의 중심지인 파리. 빛의 도시라 불릴 만큼 아름답고 감각적인 파리 사람들은 먹는 것 하나에도 아주 특별한 감각을 불어넣는다는데, 최근 까다로운 프랑스 입맛 사로잡은 곳이 있으니 바로 이곳 바이오 시장. 매주 일요일 오전 열리는 유기농 시장으로 갓 수확한 신선한 채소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는데, 농약 없이 재배한 탓에 벌레 먹은 과일이며 야채 투성이지만 파리 사람들은 이런 걸 더 좋아한다. 게다가 파는 상인이 직접 재배한 사람.
모두 제가 기른 거예요. 그러니 믿을 수 있죠.
파리 시청에선 농약이나 화학 재료를 넣지 않은 유기농 제품에 바이오란 마크를 새겨준다.
이거예요. 바이오 마크가 있는 거 무조건 믿어도 되죠. 요즘엔 다들 건강을 생각해 두세 배 비싸도 바이오 제품만 삽니다.
시장에서 만난 젊은 부부 띠보도 역시 신선한 바이오 제품만을 고르고 있었는데,
전 채식주의자예요. 이렇게 농약 없는 깨끗한 채소만 골라 먹죠.
오늘 띠보 마음 사로잡은 싱싱한 버섯에 프랑스 요리 1등 공신 땅까지 챙겨놨는데,
이건 아주 신선한 거네요. 아주 좋아요.
사야 할 야채를 미리 적어온 꼼꼼한 띠보 부부. 이래야 충동구매가 없죠. 특히 야채는 그때그때 사야 신선하죠? 프랑스 채식 요리는 어떤 것일지 부부를 따라가 봤는데,
버섯이 몸에 좋은 거 다 아시죠? 이걸로 멋진 에피타이저를 만들 겁니다.
프랑스 채식주의자들이 꼭 챙겨 먹는 것 중 하나가 버섯 요리. 버섯을 요리하기 전 먼저 양파를 볶아 향을 더하는데, 달콤한 양파 향이 퍼지면 이때 버섯을 넣어준다. 버섯 요리에 빠지지 않는 것이 술.
아르마냑이란 이 술은 무려 40도나 되죠.
포도로 만든 독한 술 아르마냑을 넣고 약한 불에서 40분 정도 푹 익혀주면 은은한 버섯 향이 돌면서 맛있게 익어간다.
버섯엔 반만 익힌 계란이 있어야 제대로 된 거죠.
계란을 반숙한다며 시계까지 꺼내든 띠보. 정확히 6분이 지나면 맛있는 반숙이 완성된다는데,
자, 이제 6분이 지났습니다.
On va attendre 30 secondes
아, 이때 재빨리 꺼내주세요.
et on arrête. 6 minutes 30, ça suffit largement.
조금만 늦어도 망치고 마니까요.
띠보의 야심작 버섯 천채 요리. 먼저 술에 익힌 버섯 예쁘게 담고 계란 통째로 올려 고춧가루까지 솔솔 뿌렸는데 어디 한번 잘라볼까요? 먹음직스럽게 흘러내리는 계란 반숙. 정말 제대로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이 바로 프랑스식 채식 요리 poirée de champignons.
Et c'est mon village d'enfance, c'est là où ma mère est née et où elle habite toujours.
이건 제 고향인 몽플리에서 가져온 와인입니다. 아, 전 항상 이것만 마시죠.
느긋한 프랑스 사람들 전식 하나 만들곤 식탁을 차리는데
Et bon appétit.
맛있겠죠?
익지 않은 계란 노른자에 버섯 섞어 먹는 맛은 따로 말이 필요 없다는데 <laughs> 남편이 해준 요리는 다 맛있어요.
Il fait beaucoup plus la cuisine que moi.
이번엔 부인 아내 차례. 어떤 요리를 선보일까?
Avec des courgettes, tomates, aubergines et chair et farce.
그라탕인데 전부 야채로 만든 채식 요리예요. 기대하세요. 채식 그라탕이라 먼저 신선한 가지와 토마토 준비해 얇게 썰어 놓고 큰 그릇에 가지런히 펴는데 구수한 호박을 넣으면 더 맛있다. 야채 사이사이 맛을 더하는 양념 또한 빼먹지 말아야 할 것. 프랑스 대표 허브 땅에 올리브 기름 듬뿍 뿌리는데 지방 섭취 적은 채식주의자들에게 올리브 기름은 중요한 식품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차곡차곡 야채 쌓아 넣으면 채식 그라탕 재료 준비 끝. 예열한 오븐에 넣고 살짝 익히기만 하면 된다.
Bah, alors le dimanche, on fait un peu plus à manger.
왜 야채만 먹냐고요? 건강에 좋잖아요.
On prend son temps et on prépare à manger et après,
깨끗한 야채는 몸과 마음을 신선하게 하죠. 각종 야채 노릇하게 익으면 신선함 가득 채식 그라탕 완성! 메인 요리를 앞에 두고 본격적인 식사가 시작됐는데 야채로 만든 그라탕 맛이 괜찮아요?
이 모든 재료의 맛이 하나하나 다 살아있는 게 조화를 잘 이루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Attends.
이제 마지막으로 디저트를 즐길 차례! 또다시 띠보가 앞치마를 둘렀는데 밀가루와 설탕, 소금만 넣은 담백한 빵 마들렌이 오늘의 후식 메뉴.
Une fois que c'est... Voilà, donc 10 minutes à 180 degrés.
딱 10분만 구우면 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10분이 지나자 정말 고소한 냄새 풍기며 가정식 빵 마들렌이가 완성됐는데 이걸로 끝이 아니다.
On va mettre dans l'assiette.
담백한 마들렌니엔 이 푸아로 포쉐 바닐라 시럽에 절인 배를 곁들여야 제격이라는데 향긋한 배에 달콤한 꿀 듬뿍 뿌리고 갓 구운 마들렌을 살짝 곁들이면 훌륭한 채식 디저트가 완성된다.
프랑스 사람들은 한꺼번에 차려 먹는 법이 없이 이렇게 완성될 때마다 하나씩 먹는다. 그래서 식사 시간이 최소 2시간. 음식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만드는 것까지 즐기는 것이다.
Mais tu manges pas des pâtisseries tous les jours.
음식을 만들고 먹는 일이 저에겐 최고의 휴식이에요.
Tu manges, quand tu manges normalement, tu manges des fruits, enfin, c'est pas.
이보다 더 즐거운 일은 없을 거예요.
프랑스는 요리의 천국이랍니다.
프랑스는 요리의 천국이랍니다.
안녕.
고기를 먹지 않고 야채만을 즐기는 채식주의자들이 늘어나면서 프랑스에서도 채식 식당이 속속 생겨나고 있다. 이곳 르 마레도 그중 하나.
여러분 환영합니다. 엄선된 재료로 만든 최고의 채식 요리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저를 찍으러 오셨다고요? 야, 이거 참 <laughs> 이게 쑥스럽네.
최고의 채식 요리사 지미가 소개하는 오늘의 첫 번째 요리는 야채와 보리밥의 만남. 각종 야채에 아보카도, 김까지 곁들였는데 최근 프랑스에서 각광받는 건강식품이 김, 멀리 아시아에서 공수해온 것이다.
김에다가 식초를 많이 넣고 요리한 거라서 시큼시큼한 게 입맛 돋구는데 딱 좋네요. 예.
여기에 신선한 배와 보리밥까지 올려 푸짐히 차려내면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손색없는 야채 샐러드 plateau végétarien이 완성된다. 하지만 채식주의자라고 스테이크 자르는 기쁨을 놓칠 수 없는 법. 최근엔 두부로 만든 스테이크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 각종 야채에 큼지막한 두부 스테이크 올리고 새콤달콤 스테이크 소스에 향긋한 올리브오일까지 듬뿍 뿌리면 두부 스테이크 크루스티아드가 완성된다.
아시아에서 온 두부는 아주 좋은 재료예요. 이렇게 먹으면 영양면에서도 완벽하죠. 이 요리도 한번 드셔보세요.
호박과 당근 부드럽게 익힌 퓨레 또한 이곳의 인기 메뉴. 여기에 보리밥을 곁들이는데 한국의 시골 밥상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거칠게 지은 건강식이다. 여기에 도라드란 프랑스 생선 숯불에 구워 올리면 살찔 염려 전혀 없는 건강식 도라드 그리에가 완성된다. 이것이 바로 프랑스 특선 채식 요리. 보다 색다르고 다양한 채식 요리를 만들기 위해 최근엔 아시아의 식재료를 많이 응용하고 있다는데 두부며 김이 대표적인 예. 두부로 만든 스테이크는 미처 몰랐던 아주 특별한 맛이네요. 프랑스 요리 맛보러 오세요.
프랑스 요리 맛보러 오세요.
채소만으로도 이렇게 다양하고 푸짐한 음식을 만들 수가 있군요. 또 최근에는 우리 아시아에서 넘어간 두부 스테이크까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니까 반가운 느낌이 드는데요. 게다가 보리밥을 보니까 마치 우리 식탁을 만난 것처럼 정겹고 또 친근한 느낌이 듭니다. 자, 싱싱함이 가득한 프랑스 채식 요리. 집에서 한 번쯤 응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